요즘 농촌은 가을 추수와 마늘, 양파 등의 동의작물 파종으로 분주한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처럼 활기찬 농촌의 모습이 반가운 건 농촌이 직면한 현실과 무관치 않아 보입니다. 영세와 고령화로 인한 농업 경쟁력 저하와 갈수록 벌어지는 도시 간의 격차 때문입니다. 농업인의 날을 맞이하여 우리 농촌 농업이 나아가야 될 방향을 알아봤습니다. 충남 서천군 당정 삼리 우희택 이장은 답답한 심경을 하소연합니다.
우리 총무님이 참 그 열의를 가지고서나 지금 블루베리에 신경을 무척 써가지고 하여튼 부락 활성화 사업으로 지금 회복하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는데 이게 지금 소득이 안 되네 또.
부푼 꿈을 안고 시작한 블루베리 농장은 생산 원가나 건질 수 있을까 걱정해야 할 판 값싼 수입산과의 경쟁 때문입니다.
다 그물 다 해 때문에 하고 블루베리가 이제 여기에만 굉장히 많이 달리는 다 이제 수확했기 때문에 이제 다 따간 자리, 요, 요게 다 딴 자리고. 아니 아직 이건 이제 이건 김장파고 지금 딱 이게 상품성 있는 지금 최고 가치에 있는 쪽파를 심은 사람이 한 천 평에다가 한 오백만 원 투자를 해서 심었는데 결과적으로 뭐 사백만 원 정도에 팔았다는 거예요.
쪽파는 상황이 더 좋지 않습니다.
그런데 장사꾼도 상인도 사가지고 그 돈이 안 나오니까 안 뽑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토지주는 이제 죽어나는 거지. 이제 빨리 다른 타작물을 붙이든 해야 되는데 안 가져가니까.
농촌이 처한 현실을 생각하면 가슴은 더 답답해집니다. 올해부터 국내 쌀 시장이 완전히 개방된 데 이어 농업대국 중국과의 에프티에이는 국회 비준 절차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충격파가 예상되지만 그렇다고 사료를 제외한 식량 자급률이 이십 퍼센트대인 상황에서 해외 농산물 수입을 무조건 막을 수도 없는 노릇. 실제 농촌의 육십오 세 이상 인구 비율은 전체 평균의 세 배에 이르는데 고령화에 따른 생산 인력 부족은 소득에도 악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있고 지금 아까 그 쌀 문제를 말씀 이장 하셨는데.
힘든 게 많죠. 이걸 내가 왜 농사를 짓나 이런 생각도 후회도 해봐요.
내가 이렇게 고, 고생하고 느끼고 있는 자식을 갖다 여기서 너 농사지라를 할 사람은 대한민국의 부모 한 사람도 없을 거예요.
이에 비해 세계의 학자들은 농업을 미래 유망산업으로 꼽고 있습니다. 폭발적으로 늘어나는 인구수에 비해 경지 면적은 줄어들고 있어서입니다.
과연 우리의 농업, 농촌이 택할 수 있는 길은 무엇일까? 비닐하우스에선 연녹빛의 채소를 다듬는 작업이 한창입니다.
어머니 지금 하시는 일 뭐 어떤 일 하시, 하시고 계신 거예요 지금?
이거요?
예.
비트요.
은은한 단맛이 특징인 비트는 샐러드나 쌈용으로 인기가 많은 채소입니다. 베타인 성분을 포함해 각종 미네랄과 비타민이 들어있는데 여기 있는 것들은 아직 완전히 성장하지 않은 어린 잎들입니다. 수확한 어린 잎 채소는 농장 옆에 설치된 공장으로 옮겨져 가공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팀장님 그럼 지금 만들고 계신 건 뭐 어떤 제품인가요?
이거는 거래처에 오늘 나갈 거 만들어서 포장하고 있어요. 새싹이에요. 이제 샐러드로도 먹고 그다음에 쌈 싸 먹을 때 고기에다가 다른 채소랑 곁들여서 싸 먹으면 참 맛있어요.
생채소 형태 외에도 어린잎 채소를 건조해 분말로 만든 후 과자에 첨가하거나 잼, 차 등의 가공 제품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예, 요것은 어, 유기농 보리 새싹으로 만든 젤리인데요. 유기농 설탕과 유기농 어, 보리 새싹을 활용해서 만든 것인데 굉장히 영양가가 많습니다.
다행히 소비자 반응은 나쁘지 않은 편. 천 대표는 앞으로 어린잎과 새싹의 성공 여부는 안정적인 판로 확보에 있다고 보고 다양한 유통 경로도 개척 중입니다. 점심시간이 되면 발 디딜 틈이 없단 이 카레 전문점이 대표적입니다. 카레 전문점은 쉽게 말해 이 영농조합 법인이 가공품의 원활한 소비 유통을 위해 만든 농가형 레스토랑입니다.
다른 카레집이랑 다르게 새싹이 좀 올라간 것 같은데 어떠세요?
네, 그 새싹이 올라갔던데 이렇게 카레랑 해서 돈가스랑 같이 새싹이랑 먹으면 그 새싹 쓴맛이 좀 해서 정말 맛이 있더라고요.
현재 전국에 일곱 개의 매장이 있는데 직접 재배한 새싹과 어린잎 채소 가루는 물론이고 지역 농가에서 키운 양파며 토마토, 당근, 마늘 등을 사용해 카레를 만들고 있습니다. 특히 카레 주재료인 양파의 경우 지역 내 작목반을 새로 설립해 전량을 수매했을 정도. 인근 농민들은 분명 보탬이 되고 있다는 반응입니다.
도움이 많이 된다고 그러죠. 이 소득이 올라오면 재밌어요, 농사도. 아침 저녁이면 저녁에 힘든 거 모르고 그러는데 그것보다는 이게 어떻게 팔아야 되나 또 손해나 안 볼까 그 걱정이 많으니까.
그렇다면 육 차 산업화로 농촌 주민들의 삶은 얼마나 달라질 수 있다는 걸까요? 경남 합천군에 위치한 하남마을을 찾았습니다. 오십여 가구 남짓 살고 있는 이 마을의 주 작목은 양파, 보리, 콩, 벼 등의 작물입니다.
마침 양파 파종 시즌을 맞아 부족한 일손을 보태기로 했습니다.
어, 신발 좋네요. 튼튼하네.
장갑 끼시면 되고, 예.
장갑 끼면 돼. 예.
농사일은 처음이라 혹여 방해가 되진 않을까 걱정이 앞섰는데요.
아, 여기 모종입니까?
쪽파처럼 생긴 이것이 양파 모종입니다.
예, 예, 예.
봤어요? 이런 적 본 적 있어?
아니, 저는 처음 봤습니다.
처음 봤어? 음. 이런 거 좀 봐야 돼. 너무 도시만 있으면 안 돼. 양파 심기는 간단합니다. 호미로 비닐에 구멍을 뚫고 양파 모종을 넣은 후 흙을 살포시 눌러주면 되는데요.
아니면 이걸 내가 할 수 있습니다.
저에겐 쉽지 않았습니다.
맛을 좀 더 깊게 넣, 예, 그래서
이거 넣어서 이렇게 한,
흰, 흰 부분까지는 묻어줘야 되거든요.
아, 흰 부분까지.
양파 흰 부분까지는.
알겠습니다. 다시 해볼게요.
너무 작은 거는
그렇게 한참을 씨름하고 있자 보다 못한 주민이 시범을 자청합니다.
참, 그거 뭐, 뭐, 딴 사람 줘보소. 열비 수굴자. 줘봐, 맨날 더 줘봐.
음.
맨날 더 줘봐.
어, 맨날, 아, 맨날, 아, 맨날, 예, 예.
<laughs>
이맘때 심은 양파 모종은 내년 유월경에 수확하게 되는데 때문에 겨울을 얼마나 잘 나는지가 중요합니다. 마을 주민들이 운영하는 생산 공장에선 수확한 양파를 가공해 양파즙을 만들어 팔고 있습니다. 양파뿐만 아니라 직접 재배한 쌀은 떡국용 떡으로, 콩은 메주로 만들어 판매하고 있는데 이렇게 가공 단계를 거치는 동안 부가가치는 올라갑니다.
떡이 짜는 거. 떡을 했을 때 이십 킬로그램, 쌀 이십 킬로그램 갖고 떡을 하면 한 구만 팔천 원 정도. 그러면 뭐 택배비라든가 다 포함이 돼 있으니까 배 이상 되고요. 메주도 콩이 한 올해 육만 사천 원 합해요. 육만 사천 원 하는데, 어, 우리가 메주 팔았을 때 십사만 원.
특산품 생산에만 그치지 않고 손두부 만들기, 떡매치기 등 여러 가지 체험 프로그램도 운영 중입니다. 이 마을의 지난해 매출액은 삼억 육천만 원, 올해는 이보다 많은 삼억 팔천만 원을 예상하는데 흔하디 흔했던 양파와 쌀, 콩이 안정적인 수익을 창출해내는 효자 작물이 된 겁니다.